보스턴이 양키스를 꺾고 디비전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보스턴의 다음 상대는 템파베이입니다. 올 시즌 양키스전을 7연승으로 시작했지만 6연패로 마무리를 했던 보스턴은 이로써 2004년 ALCS에서의 3연패 후 4연승, 2018년 디비전 시리즈 3승 1패에 이어 포스트 시즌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최근 8승 1패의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그 전까지는 양키스가 11승 4패였던 두 팀은 이로써 포스트 시즌 맞대결 성적이 12승 12패가 됐습니다. 지난해 알동 꼴찌였던 보스턴이 2018년 월드시리즈 우승 이후 3년 만에 우승 도전을 이어간 반면 양키스는 또 월드시리즈에 가지 못했는데요. 양키스는 2009년 마지막이자 통산 27번째 우승을 차지한 이후 나선 9번의 포스트 시즌에서 한 번도 월드시리즈에 가지 못하게 됐습니다. 12년 동안 월드시리즈에 나가지 못한 건 양키스에게는 베이브 루스가 온 1920년 이후 두 번째로 긴 기록에 해당되는데요. 1982년부터 1995년까지 13년 동안 월드시리즈 진출에 실패했던 양키스는 1996년 데릭 지터 등장과 함께 5년간 4번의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마지막 템파베이 3연전에서 6득점에 그치고 마지막 경기에서는 8회까지 1안타였던 양키스는 최종전을 1대0으로 간신히 승리한 데 이어 오늘도 6대2로 패함으로써 차갑게 식은 타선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양팀의 에이스 대결에서 보스턴 이볼디는 게릿 콜을 상대로 완승을 거뒀는데요. 9월 30일 양키스전까지만 해도 보여주지 않았던 멈춤 동작과 퀵피치를 섞어 쓴 이볼디는 2018년 디비전 시리즈 3차전에 7이닝 5K 1실점 승리, ALCS 3차전에 6이닝 4K 2실점 승리에 이어 5와 3분의 1이닝 8K 1실점 승리를 거둠으로써 포스트 시즌 선발 3경기 성적이 3승 무패, 평균 자책점 1.96이 됐습니다. 양키스는 르메이유가 결장하면서 타선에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원래 2, 3, 4번이었던 리조, 저지, 스탠튼을 1, 2, 3번으로 끌어올리면서 마지막 8경기에서 23타수 2단타, 타율 8푼 7리로 시즌을 마감한 갈로에게 4번을 맡기는 선택을 했습니다. 반면 보스턴은 워싱턴 시절 1번이었지만 보스턴으로 와서는 주로 2번으로 나섰던 슈와버를 1번 타자로 기용합니다. 1회 다른 구장 같으면 평범한 좌익수 플라이였던 스탠튼의 타구 속도 94.8마일짜리 타구가 그린몬스터 상단을 맞는 단타가 된 양키스는 갈로가 2사 1루에서 삼진을 당합니다. 1회 말 첫 두 타자를 가볍게 삼진으로 잡아낸 게릿 콜은 올해만 홈런 3개를 맞은 데버스를 2사 후 볼넷으로 내보냅니다. 그리고 한가운데 89마일 체인지업을 던졌다가 선제 투런 홈런을 맞는데요. 전반기 OPS가 0.930이었지만 후반기에는 0.761로 부진했던 보가츠였습니다. 게릿 콜은 올해 1회에 맞은 피홈런 8개가 메이저리그 최다일 정도로 1회가 약점인 투수였습니다.
보가츠는 1999년 디비전 시리즈 5차전 노마 가르시아파라에 이어 두 번째로 서든데스 경기에서 홈런을 친 보스턴의 유격수가 됐습니다. 2대0 리드를 잡은 보스턴은 73%의 승리 확률을 가져갑니다. 지난 양키스전 게릿 콜과의 맞대결에서 2와 3분의 2이닝 7실점에 그쳤던 이볼디는 2018년 보스턴이 월드시리즈 우승을 할 때 엄청난 활약을 했던 선수인데요. 그의 포스트 시즌에서 1.61을 기록했던 이볼디는 첫 3이닝을 39개의 공으로 막아냅니다. 지난해 와일드카드 경기에서 7이닝 13K 2실점 승리를 따내는 등 포스트 시즌 3경기 2승 2.95를 기록함으로써 양키스 pressure까지 이겨낼 수 있는 가을의 에이스임을 증명했던 게릿 콜은 마지막 5경기에서 2승 2패 6.15에 그치면서 시즌 마무리가 좋지 않았는데요. 3회 게릿 콜은 선두타자 슈와버에게 홈런, 키케 에르난데스에게 빗맞은 내야 안타, 데버스에게 오늘 경기 두 번째 볼넷을 내주고 무사 1, 2루에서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클레이 홈즈가 승계주자를 막아내면서 2와 3분의 2이닝 2피홈런 3실점을 기록하게 된 콜은 승자 독식 경기에서 맞은 7개의 홈런이 메이저리그 역대 최고 기록이 됐습니다. 콜은 피츠버그 시절이었던 2015년 와일드카드 경기 때도 컵스 소속이었던 슈와버에게 홈런을 맞고 5이닝 4실점 패전을 안은 바 있는데요. 재밌는 건 당시도 슈와버의 홈런은 3회 3대0으로 달아나게 만든 솔로 홈런이었습니다. 슈와버의 홈런이 터지는 순간 데이비드 오티스가 슈와밤이라는 트윗을 올린 보스턴은 이볼디가 5이닝 8K 2피안타 무실점을 질주하면서 오늘 경기 승리 확률을 89%까지 끌어올립니다. 6회 첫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낼 때까지만 해도 18타자를 상대로 8개 삼진을 잡아냈던 이볼디는 앤서니 리조에게 솔로 홈런을 맞는데요. 2016년 컵스의 우승을 이끌었던 슈와버와 리조는 포스트 시즌 경기에서 함께 홈런을 때려내고 다른 팀으로 같은 경기에서 홈런을 때려낸 역대 두 번째 듀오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필라델피아에서 함께 뛰면서 2009년과 2010년 함께 홈런을 날리고 2016년 다저스와 워싱턴 소속으로 같은 경기에서 홈런을 날린 카를로스 루이스와 제이슨 워스였습니다. 이볼디가 홈런 후 내안타를 내주자 코라 감독은 투구수가 71개인 이볼디를 한 박자 빠르게 교체하는데요. 올 시즌 최고인 평균 98.0마일을 던지고 5와 3분의 1이닝 8K 1실점으로 역투한 이볼디는 포스트 시즌 통산 평균 자책점이 1.63이 됩니다. 이볼디가 내려간 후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계속된 1사 1루에서 스탠튼은 그린몬스터 쪽으로 큰 타구를 날리는데요. 그러나 동점 투런 홈런이 될 것 같았던 스탠튼의 타구는 이번에도 그린몬스터 상단을 맞고 홈런이 되지 못합니다. 345피트를 날아간 첫 번째 타구가 나머지 구장에서는 홈런이 안 되는 타구였던 반면 400피트를 날아간 두 번째 타구는 11개 구장에서 홈런이 될 수 있었던 타구였는데요.
보스턴 입장에서는 1978년 타이브레이커 경기에서 버키 덴트의 역전 3런 홈런을 막지 못했던 그린몬스터가 대활약을 한 거였습니다. 덴트는 오늘 경기장을 방문했습니다. 더 황당한 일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최악의 3루 코치 필 레빈이 1루 주자 저지를 홈까지 돌렸다는 건데요. 저지가 홈에서 아웃을 당하게 되면서 양키스는 찬물이 끼얹어집니다. 반면 보스턴은 6회 말 1사 1루에서 버두고의 우측 펜스를 맞는 2루타가 나오자 보가츠가 3루 코치의 멈춤 지시에도 달렸고 보가츠가 득점에 성공해 4대1이 되는데요. 테너 하우크가 양키스의 7회 초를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승리 확률이 95%까지 오른 보스턴은 7회 말 2-3 만루에서 버두고가 2타점 적시타를 날려 6대1을 만들고 승리를 굳히게 됩니다. 정규 시즌 최종일 데버스의 역전 투런이 터지기 전 극적인 동점 2타점 2루타를 날렸던 버두고는 4타수 2안타 3타점에 대활약을 합니다. 불펜이 약점인 보스턴은 하우크, 로블레스, 위틀록이 남은 3이닝을 1실점으로 막고 6대2로 승리했는데요. 9회 마지막 타석에서 날린 344피트 타구가 오늘 날린 가장 짧은 타구였지만 펜웨이파크의 짧은 우측 담장을 넘긴 스탠튼은 오늘 운만 좀 따랐다면 3홈런 경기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스탠튼은 최근 포스트 시즌 8경기에서 7개 홈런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2001년부터 올해까지 21년 동안 월드시리즈 우승이 한 번뿐인 양키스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21년 동안 양키스는 포스트 시즌에서 미네소타를 상대로 16승 2패를 기록했을 뿐 나머지 팀들을 상대로는 43승 58패, 승률 4할 2푼 6리에 그치고 있는데요. 저는 에런 분 감독이 시즌을 끌어가는 힘은 좋은 감독이지만 승부사는 아니기 때문에 양키스는 다른 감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조토레 감독 시절의 양키스는 선수들이 알아서 잘하는 팀이었지만 지금의 양키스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주전 포수 역시 게리 산체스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수비가 뛰어난 포수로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근본적인 건 선수를 쇼핑하는 지금까지의 방식은 사치세를 감수하던 보스 시절이 아닌 한 더 이상 작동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스턴의 다음 상대는 기적의 팀 템파베이인데요. 보스턴 알렉스 코라 감독과 템파베이 케빈 캐시 감독은 2007년 보스턴에서 선수로 뛰며 월드시리즈 우승을 함께했던 사이입니다. 25위 연봉 총액으로 아메리칸리그 1위, 메이저리그 3위 승률을 올린 템파베이는 쉐인 맥클라나한과 쉐인 바즈 두 신인 투수를 디비전 시리즈 1, 2차전에 선발로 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저스와 세인트루이스, 슈어저와 웨인라이트가 격돌하는 내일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 경기 해설과 경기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베이스볼 큐브 김형준이었습니다.